하는 방법을 다시 한 번만. 자, 이때는 단식이니까 자, 요렇게 잡고 띄우고 긋고, 자, 쭉 했죠. 그러면 상대방이 쇼트로 받죠. 그러면 나도 상대방이 쇼트로 받으면 나도 이제 쇼트 게임을 하는 겁니다. 자, 몸쪽으로 당기고 쭉 이렇게 쭉 쭉 쭉 하다가 내가 공격을 할 기회가, 자, 쭉 쭉 하다 공격할 기회가 나왔다. 그러면 짧게 줄 때는 따닥. 그 다음, 자, 내가 서브를 넣습니다. 자, 처음 서브를 자, 쭉 해서 뚝 넣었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쇼트로 공격을 안 하고 쇼트로 주면 내가 쇼트로 쇼트로 하다가 화 쪽으로 줬을 때 기습적으로 많이 빠졌다. 그러면 쭉, 기습적으로 많이 빠졌을 때 쭉 이렇게 갑자기, 자, 서브를 넣었습니다. 자, 서브를 넣었는데 쇼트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오른쪽으로 탁 줬을 때는 오른발이 들어가서 다시 오른발이 들어가서 이렇게. 자, 요거를 응용하면서 게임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포핸드로, 자, 포핸드 서브를 넣고 싶을 때는 아까 전에 백서브였죠? 마찬가지 라켓을 이렇게 쥐어가지고 이거는 별 회전이 없으니까 이렇게 힘을 조금 뺍니다. 이렇게 해서 자, 잡고 마찬가지 띄우고 이렇게, 자, 쭉 상대방 보여주고, 자, 상대방 보여주고 보여주고 또 그 다음 상대방이 쇼트로 오면 내가 쇼트로, 상대방이 쇼트로 왔을 때 자, 그대로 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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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기습적으로 왔을 때 오른발. 그 다음 다시 서브를, 자, 상대방 잘 보고, 자, 띄우고 바로 쭉 한 다음에, 자, 걸렸으면은 다시 한 다음에, 자, 백으로 덮고 끝을 덮고 기습적으로 따다 요렇게. 자, 요렇게 서브를 활용해서 했고요. 한 가지 서브를 약간 우리가 지금은 그냥 이렇게 밀었죠. 이거 말고 이따가 카트 설명할 텐데 그거 말고 회전이 좀 들어갔을 때 기초되는 걸 한번 설명할게요. 자, 서브를 넣을 때, 자, 이렇게 회전이 넣었을 때 왼쪽에서 백 서브를 넣을 때 백 서브를 넣으면 회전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넣죠. 이렇게 넣으면은 내 어느 쪽으로 공이 오느냐면 오른쪽으로 공이 오게 돼 있어요. 자, 회전을 이렇게 넣었을 때 공이 휙 돌아서 오른쪽으로 옵니다. 그러면 저쪽에서 백서브를 넣으면 내 오른쪽으로 와서 준비를 내가 회전을 강하게 넣었을 때 상대방이 회전을 넣었는데 내가 이렇게 받으면 그 회전이 저쪽으로 가서 공이 나가게 돼요. 그래서 어떨 때 상대방이 회전을 넣을 때는 어떻게 받아야 되냐면 포핸드로 받게 됐을 때는, 자, 화쪽을 받게 되면 화쪽을 보지 말고 이렇게 보지 말고 백 쪽을 보면서 이렇게 밀면 됩니다. 자, 다시. 자, 상대방이 회전 서브를, 자, 회전 서브를 쭉 넣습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해서 공이 내 오른쪽으로, 저쪽 사람이 넣었을 때 내 오른쪽으로 옵니다. 자, 오른쪽으로 왔을 때 오른쪽을 보면서 밀지 말고 왼쪽 보면서. 그 다음 그게 회전이 감을 못 잡을 때 왼쪽으로 넣지 말고 그냥 중간 보면서 넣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자, 넣으면은 중간 보면서 쭉 이렇게 밀어주면 그 회전이 이쪽으로 가든지 뭐 사이드로 빠지지를 않아요. 자, 그 다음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회전을 오른쪽에서 회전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을 오른쪽에서 넣었을 때, 이거 penhold로 넣었을 때, 나 아니면 penhold 분들이 회전 잘 하시죠? 자, 포핸드 쪽으로 이렇게 백 회전이 아니라 화회전을 넣었을 때, 자, 화회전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어느 쪽으로 공이 빠지냐면 내 왼쪽으로 공이 옵니다. 자, 여기서 서브를 넣었을 때 내 왼쪽으로 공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왼쪽, 자, 상대방이 화로 서브를 회전을 딱 넣었다. 그러면 아, 내 이쪽 왼쪽으로 빠지는구나 하면서 왼쪽 준비를 하시면 돼요. 상대방이 백으로 회전을 넣었다 그러면 아, 내 오른쪽으로 빠지는구나 생각하고 오른쪽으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대신에 공을 방향을 아, 오른쪽으로 준비한다고 오른쪽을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간을 보든가 아니면 상대방 왼쪽을 보든가. 자, 이런 식으로 서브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복식할 때 우리가 복식을 많이 하게 되는데 복식할 때 특히 상대방이 백 서브를 넣었을 때, 자, 백 회전이, 상대방이 백을 이렇게 넣으면 회전이 쭉 해서 내 오른쪽으로 빠지죠. 자, 저쪽에서 상대방 백 회전을 넣습니다. 그럼 내가 서 있을 때 이렇게 서 있다가, 자, 내 오른쪽으로 빠진다고 생각하는데 오른쪽으로 빠지는데 오른쪽으로 이렇게 봐버리면 공이 저쪽으로 밖으로 나가요. 그래서 자, 오른쪽으로 빠지는데 어떻게 왼쪽을 보든가 중간을 보든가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자, 마찬가지 반대로 포핸드 회전을 넣었다. 포핸드로 포핸드를 잡고 이렇게 회전을 넣었죠. 그러면 어떻게 내 왼쪽으로 빠진다 그랬죠. 공이 자, 백핸드를 넣으면 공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빠지고 포핸드로 넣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자, 그러면 또 마찬가지 백하기 쉽죠. 백쪽으로 이렇게. 자, 상대방이 백핸드 회전을 넣습니다. 그러면 내 오른쪽으로 빠지니까 중간 보면서, 그 다음 상대방이 자, 포핸드로 회전을 넣습니다. 그러면 내 왼쪽으로 빠지니까 그대로 이렇게. 자, 그거를 잘 응용하셔서 보시고요. 상대방이 대체로 백회전을 넣느냐 화회전을 넣느냐는 그 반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전할 때처럼 우리 이거 저쪽에서 상대방이 백으로 회전을 넣는다. 그러면 공이 어느 방향으로 오냐면 틀어서 요 방향으로 옵니다. 이렇게 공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내가 그대로 가지고 그냥 딱 부딪히면 저쪽으로 빠지니까 약간 왼쪽 보면서 쭉 밀고, 그 다음 상대방이 화회전을 딱 넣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쪽에 공을 화회전을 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겠죠. 그러면 이쪽 보고 투. 그러니까 회전을 넣었을 때는 주로 어디를 보고 해야지 실수가 없냐면, 중간을 모르겠으면 중간을 보면서 상대방 중간을 보면서 그냥 딱 넣으면은 실수가 없습니다. 회전량이 남자분들 손목 힘이 강해가지고 굉장히 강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백 쪽으로 보지 말고 그냥 중간을 보면서 그냥 이렇게 중간, 저 중간 라인을 보면서 그냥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중간 라인을 보면서 이렇게 회전이 강할 때 이렇게 대고만 있어도 그냥 쑥 나가니까 이렇게 되는 중간에 이렇게 나가버리면 왼쪽으로 나가니까 쭉 빠지고, 마찬가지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했는 대로 자, 서브를 일단은 넣어서 자, 공 어떻게 하라 그랬죠? 자, 잡고 띄우고 자, 했죠? 그 다음, 자, 회전 서브를 넣었을 때는 뭐로 받습니까? 쇼트, 회전으로 받아야죠. 상대방이 회전을 넣었는데 내가 카트로 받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붕 뜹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회전 서브를 넣었을 때는 회전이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굴리는 거예요. 굴려. 이렇게 굴리면 나도 같이 라켓을 들고 이렇게 굴려주면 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되게 회전인지 카트인지를 몰라가지고 분명히 이렇게 회전을 넣는데 자꾸 이렇게 받는데 보면 붕붕 떠요. 그러면 아, 이게 내가 회전 서브인데 카트로 받았구나. 빨리 인지하시고 빨리 쇼트로 받으시면 돼요. 그 다음 카트 서브를 넣었는데 상대방이 자, 백카트를 넣어보세요. 카트 서브를 넣었는데 이렇게 쇼트로 받으려면 이렇게 걸리겠죠. 그럴 때는 이제 나중에 배울 때 뭐 백 드라이브를 한다든가 이렇게 들어서 올려야지만 되는데, 지금은 제가 설명하는 거는 회전으로 넣을 때는 쇼트로 받아라. 자, 쇼트로 받아주고, 그 다음 백핸드로 회전을 넣었을 때 상대방이 백핸드 회전을 넣었을 때 공이 어느 방향으로 오냐면 내 오른쪽 방향으로 조금 더 많이 치우쳐서 온다는 거. 그럴 때 모르겠으면 중간을 보고 하고, 그 다음 화회전을 상대방이 화회전을 딱 넣었을 때 내 공이 왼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오니까 왼쪽을 지키면서 이렇게 중간을 보면서, 제일 실수 안 하는 거는 중간을 보면서 하는 거. 그 다음 포핸드가, 자, 우리가 그래서 포핸드 자, 백핸드 서브를 일단 상대방이 이제 제가 넣습니다. 자, 넣었습니다. 그러면 뭐로 받는다? 쇼트로 받는다. 쇼트로 받다가, 자, 계속 계속 진행하다가 기습적으로 공이 왔을 때는 오른발, 또 아니면 공이 너무 멀리 빠졌을 땐 스매싱. 자, 이렇게 왔는데 또 하나 왔을 때는 백으로 스매싱을 하면 되죠. 자, 이렇게 스매싱을 활용해서 서브를 넣으시고, 자, 다시. 자, 공 넣습니다. 쭉. 이게 회전이죠. 백 회전을 넣었을 때는 내 어느 쪽으로 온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왔을 때 내가 이렇게 기울면 이렇게 때려도 되겠죠. 아니면 백 쪽으로 받기가 제일 쉽습니다. 백 서브를 상대방이 넣었을 때 백으로 쇼트를 하는 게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서브를 응용해 갖고 내가 백 서브를 넣었을 때는, 상대방이 백 서브를 넣었을 때는 내 오른쪽으로 공이 온다는 거 생각하시고, 상대방이 포핸드 서브를 넣었을 때, 포핸드로 회전을 넣었을 때, 하회전을 넣었을 때, 자, 이렇게 하회전을 넣었을 때는 내 왼쪽으로 공이 굴러 들어온다는 생각하시고 조금 더 왼쪽으로 치우쳐서 하시면은 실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회전이 강하고 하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이 백 회전을 넣었을 때 이렇게 갖다 대버리면 바로 툭 튕겨 나가니까 실수 안 하시려면 이 중간 선을 이용해서 너무 왼쪽으로 밀지 말고 그냥 중간으로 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으로 밀다 보니까 회전이 조금만 가도 조금 저쪽으로 가겠죠. 그런데 별 회전이 많이 없다 싶으면 왼쪽으로 강하게 탁 밀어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그 회전이 상대방, 내가 회전 서브를 잘 받았을 때는 상대방한테 오히려 위협적이 됩니다. 상대방한테 그 회전이 다 가버리니까. 그러면은 복식을 할 때 회전 서브를 강하게 넣는데, 상대방이 회전 서브를 강하게 넣는데 내가 굉장히 잘 받았어요. 그러면 그쪽 편에서 회전으로 다 가기 때문에 상대방이 오히려 미스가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게임을 하실 때 회전 서브를 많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상대방이 못 받을 때는 회전 서브를 넣는 게 좋은데, 상대방이 굉장히 잘 받는다 그러면 회전 서브를 잘 받으면 내 짝이 오히려 불리하니까 그거 감안하셔갖고 게임하시고요. 복식 서브를 할 때는 사실은 서브를, 카트 서브를 제일 짧게 two bound가 되게, 서브를 복식, 특히 단식 서브일 때는 자기가 마음대로 그냥 이쪽 넣든지 이쪽 넣든지 하는데, 복식 서브는 요 선에서 가서 공이 바운드가 two bound 딱, 딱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 상대방이 공격하기가 제일 어려운 서브입니다. 자, 이렇게. 자, 너무 짧게 넣네요. 자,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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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two bound. 자, two bound. 이렇게. 이렇게 two bound가 딱 되게. 그래야지 상대방이 서브를 공격하기가 쉽지 않고, 그 다음에 어떻게 중간선 정도로 이렇게 딱딱딱딱 보이시죠?
자, 딱딱딱딱 이렇게 two bound가 되게끔. Two bound 되는 서브가 제일 복식할 때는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two bound가 되게끔. 그래야지 상대방이 공격 못하고 내 짝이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서브가 사실은 가장 좋고, 뭐 회전 서브는 어떻게, 내가 회전 서브를 한 번은 넣을 수는 있겠죠. 회전 서브를 자 이렇게 이렇게 넣었을 때 오른쪽으로 쭉 빠지죠. 그랬을 때 회전이 오른쪽으로 백 서브를 넣었으니까 회전이 내 상대방 오른쪽으로 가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중간을 보면서 하든가 왼쪽으로 밀든가 이렇게. 그 다음 화회전을 넣었을 때는 상대방 왼쪽으로 공이 나옵니다. 그럴 때 마찬가지 중간을 보면서 그렇게 하시면은 별 이렇게 미스가 조금 많이 줄어들고, 내 복식을 할 때는 내 짝한테 기회를 조금 더 많이 주고 내 선에서 못 끝내면 내 짝이 하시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수업을 우리가 동영상 배운 거를 응용해서 하시고요. 포핸드에서 제일 기본 동작 다시 한 번만 조금 설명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내 오른쪽보다 뭐든지 자기 이 어깨의 넓이에서 자기 기준으로 맞춰서 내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다리를 넓게 벌리셔서 편안한 동작으로 탁구를 치셔야 되겠죠. 그리고 부상이 없어야 돼요. 사실은 부상이 있으시면은 탁구를 아무리 뭐 이렇게 잘 친다 그래도 한 1개월 반짝 잘 치다가 또 1개월 쉬다가 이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부상이 없게끔 조심하시면서 하는데 이 동작을 제대로 반듯하게 하시면 별 부상이 없을 것 같고요. 자, 포핸드 롱을 치실 때 다리를 대부분 뭐 화치자 화치자 이렇게 많이 하시죠. 그게 포핸드 롱인데, 자, 다리를 넓게 어깨보다 넓게 벌리시고 오른다리 왼다리를 자 반발짝 빼시고 천천히 한 주먹 빼고 팔꿈치가 제일 중요합니다. 포핸드는 팔꿈치가 제일 중요한데 이 팔꿈치를 안쪽으로 이렇게 밀려들지 말게 바깥쪽 어깨를 잘 빼신 다음에 이 안쪽이 내 상대방한테 보이도록, 자, 보이도록 이렇게 치시고, 또 중요한 거 뭐 하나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포핸드에서 허리를 이렇게 허리 움직임이 조금 유연하게 허리를 치시면 되고, 가만 서갖고 이렇게 치시면 안 되고 허리를 조금씩 이렇게 틀면서 치시고, 포핸드 롱 세 가지 활용 방법. 자, 따닥 따닥, 일명 따닥따닥 하는 게 풋워크를 말합니다. 이렇게.
2, 2, 2. 그 다음 공이 기습적으로 왔을 때 오른다리로 잡는 거. 기습적으로 왔을 때 오른다리 이렇게 잡는 거. 그 다음 공이 너무, 자, 활을 치는데 공이 멀리 빠졌을 때 오른다리 중심을 주고 왼발이 가서 치는 거. 자, 요 세 가지 응용법 잘 활용하시고 서브 한 번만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손 펴시고 손에서 여기, 자, 여기죠. 여기서 16cm를 띄우셔야 됩니다. 16cm. 그냥 이렇게 하면은 미스예요. 폴트예요. 자, 16cm 딱 띄우시고, 그 다음 서브를 넣을 때 16cm 딱 띄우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 몸쪽이 서브를 넣을 때 몸을 너무 정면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별 회전도 없고 그게 이렇게 동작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자, 내 어깨를 저쪽 면으로 보게끔, 저쪽 면이 이렇게. 자, 백서브를 할 때는 오른쪽 이렇게 측면, 하서브를 할 때는 이렇게. 자, 그거 응용하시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백서브, 백 회전을 넣었다. 백 회전을 넣었을 때는 공이 어느 쪽으로 온다고요? 내 오른쪽으로 옵니다. 오른쪽으로 와서 오른쪽으로 너무 보면서 가까이 대지 말고 자신이 없을 때는 중간을 보면서 밀고, 그 다음 상대방이 포핸드로 회전을 넣었을 때는 내 왼쪽으로 공이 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공이 회전 끝이, 공 끝이 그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간다, 왼쪽으로 나간다는 소리예요. 자, 왼쪽으로 이렇게 나가니까 그냥 백으로 잡아서 너무 왼쪽을 보면 또 나가겠죠. 중간을 보든가 이렇게. 자, 상대방이 백 회전을 넣었을 때 내 오른쪽으로 공이 나가는데 너무 오른쪽으로 보면 안 되듯이, 상대방이 화회전을 넣었을 때 너무 왼쪽으로 보면 왼쪽으로 공이 나가니까 그거 잘 감안하셔가지고, 자, 두 가지. 백 회전을 넣었을 때 내 오른쪽으로 공이 빠진다. 그럴 때 중간 보면서, 그 다음 화회전을 넣었을 때는 공이 내 왼쪽으로 빠진다. 중간 보면서 이렇게 백 쪽으로 미는 거, 그거를 잘 응용하셔서 게임하시고, 복식 서브를 넣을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 어떻게 two bound가 되게끔. 자, 다음 시간에 제가 커트를 할 텐데 그 커트 서브로 그렇게 따닥따닥 넣는 거, 그거 많이 응용하셔서 하시고, 백 회전을 넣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전을 넣을 때는 회전이 너무 강해버리면 상대방이 받았다. 그럴 때는 그 상대방 짝이, 자, 내가 백회전을 넣었습니다. 그럼 저쪽에서 받았어. 그럼 내 짝이 그 회전이 다 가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힘이 드니까 서브를 한 번씩 넣어보고 저쪽 상대방이 서브를, 그 회전 서브를 잘 받을 때는 굳이 그 회전 서브를 어렵게 넣지 마시고 뭐 카트 서브를 넣는다든가 따닥 짧게 넣는다든가 그 방법을 응용하시고 게임을 한번 할 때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이렇게 그 포핸드로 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설명했고, 다음 시간에는 카트로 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